30미 갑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 들어가는 30미 갑오징어는 지금 딱 드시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딱 드시기 좋은 사이즈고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참돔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한 상자에 40마리 들어가는 사시미 참돔은요, 딱 드시기 좋은 사이즈다 보니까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참돔 정말 맛있고요. 구이나 아니면 조림으로 드셔보세요. 밥 반찬으로 딱인 사시미 참돔입니다. 그리고 고시삼치가 큰 걸로 나왔습니다. 대삼치 구이용이고요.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6, 7kg짜리 한 마리고요. 한 마리에 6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대삼치고요. 목포 참조기입니다. 안강망배 발아조기고요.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안강망배 발아조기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가장 싱싱하고 맛있는 참조기는 안강망배 발아조기입니다. 그리고 두띠먹갈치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두띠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50마리씩 들어가는 두띠먹갈치고요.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왜냐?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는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드셔보세요. 그리고 지금 중대먹갈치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기 때문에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정말 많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30미 중대먹갈치고요. 3.5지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크고 싱싱한 걸 알 수가 있고요. 크고 싱싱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리갈치도 가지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인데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 마리당 700에서 800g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 그리고 병어입니다. 병어 가격이 굉장히 좋고요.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병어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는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왜냐? 병어가 싱싱한 게 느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자랭이 병어도 가지고 왔습니다. 대사이즈고요. 자랭이 병어 대사이즈 싱싱하고 맛이 좋고요. 자랭이 병어는 뼈채 썰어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인기가 너무나 좋은 자랭이 병어의 모습입니다. 드셔보세요. 그리고 오늘 풀치를 정말 좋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저희 거 받아보시면 왜 저희 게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실치 아니고 풀치입니다. 이것보다 더 작은 갈치도 있고 내장이 터진 것도 있습니다. 저희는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